많은 유튜브에서 정치와 경제에 대해서 어, 주, 그런 주제를 가지고 운영을 많이 하시고 좋은 말씀도 많이 하시는데 참 미래에 대한 미래에 대해서 어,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절이죠. 지금 주식도 그렇고 부동산도 그렇고 어, 자본시장이나 실물시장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얘기한다는 게 조심스러워요. 그래서 제가 경제적인 부분은 조금 자제하고 어, 서정적인 거나 단상 이런 쪽으로 좀 쇼츠도 많이 올리는데요. 어, 일부 경제 유튜브 채널은 이제 뭐 한 달 안에 폭락이 온다, 공황이 온다 막 이렇게 얘기도 하고, 또 다른 유튜브는 이제 제이의 랠리가 어, 시작될 것이다. 완전히 반대되죠. 어, 그렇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이 있는 거예요. 자본주의는 침체, 공황, 실업 이런 걸 먹고 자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것마저도 안 되면 전쟁을 먹고 자라는 것 같습니다. 자본주의가. 그러니까 자본주의는